안녕하세요. 혼자 노는 건프리입니다. 오늘은 Maracaibo The Uprising Expansion을 unboxing 해보겠습니다. 이 마라카이보가 베이스 게임만으로 꽤 complete한 게임인데 과연 이 expansion에는 어떤 것들이 추가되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박스는 사이즈가 같습니다. 두께가 조금 다르고요. 그래서 뒷면을 보면은 저에게 가장 중요한 새로운 오토마, 솔로 모드용 오토마 자크가 생겼고 새로운 보드가, 플레이어 보드가 생겼고요. Dual layer. 그리고 Flying Dutchman과 Own Monument라는 promo도 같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따따따따. 새로운 카드가 들어있고 새로운 캠페인과 legacy, legacy 타일, 아, 다른 플레이어 파워, 그리고 여러 가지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rulebook. Before your first game within, with the expansion. 아, 여기에 들어있는 프로젝트 카드를 그 흰색 테두리 카드와 섞어주고요. 그리고 새로운 커리어 카드, 그리고 오토마 카드, 기본 오토마 진 카드 두 장 추가됐고 새로운 city 타일들 두 개 생겼습니다. 그리고 퀘스트 타일들은 퀘스트 타일은 전부 다 교체하라고 하네요. 그게 그 새로운 보드에 그 그림과 맞추기 위해서. 그리고 새로운 단발 시나리오 카드들 몇 장 있고 스토리 카드들 백부터 백구십이. 그래서 expansion을 보면은 총 다섯 가지의 새로운 모드가 있습니다. 캠페인 모드, 그리고 Unrest라는 시나리오, All Inclusive라는 시나리오, Co-op, Co-op 협력식, Cooperative in the Caribbean 시나리오, 그리고 The Rescue 시나리오, 이렇게 다섯 가지, 단발로는 네 가지 시나리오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modular expansion인데요. 그래서 모듈 있어가지고 어떤 시나리오를 플레이하냐에 따라서 몇 가지의 모듈을 섞어주고 합니다. 그리고 Home Port, 이거는 player power, The Resistance Tile, 이 Resistance Tile과 Uprising 언제나 같이 나오는데 이거는 그 싸울 때, combat 할 때 그 나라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그 나라에서 뭐 해방시킨다고 하나? 그 마을을 그 나라에서 해방시켜주는 그런 컨셉의 액션입니다, 이건. 그리고 새로운 솔로 모드, 그리고 Freeing the Caribbean, 이거는 co-op 모드용 뭐 해방시켜주고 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아이콘들, 그리고 legacy tile, 추가된 legacy tile들 설명. 그 먼저 player board부터 보겠습니다. Player board는 dual layer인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래서 이렇게 덮으면은 dual layer 되는. 네, 프라하도 약간 이런 식이었죠. 이렇게 접어서 그 핀으로 끼워 맞춰서 고정시키는. 근데 이거는 고정한 건 없고 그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뒷면에 이렇게 생겼고. 그래서 dual layer인데 여기, 여기, 여기는 어떤 모듈을 플레이하냐에 따라서 다른 타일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먼저 기본 combat 액션들, 그 뒷면에는 해방 액션들. 그래서 여기 U가 적혀 있는 거는 expansion tile들이고요. Expansion 액션들. 그래서 이쪽엔 U가 없고요. 그래서 그건 여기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건 또 얘가 기본, 그리고 어떤 모듈을 사용할 때는 이 해방 액션 넣고 여기에는 player power 넣어주고요. 그래서 옛날 기본판 보드와 비교하면은 훨씬 커졌습니다. 그리고 그림도 조금 더 realistic해졌고요. 이 타일은 좀 이따 보고요. 그리고 여기에 네 장 들어있습니다. 이게 아직 펀치 안 한 보드. 펀칭을 하나하나 해야 돼요. 좀 이따 보고, 새로운 legacy tile들 이 중에서 하나만 좀 보자면, 새로운 액션을 보자면은 이 액션인데, 이 액션을 취할 때는 메인 액션을 하기 전에 카드 한 장, deck에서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콘이냐에 따라서 이런 보너스를 얻고요. 그런 새로운 액션이 생겼습니다. 액션이 생겼는데, 아, 요거 하나 또 보자. 이건 한 바퀴 돌고 port로 들어올 때 게임에 한 번 자기 디스크를 여기다 놓고 village 액션을 취할 수 있습니다. 요거 하는 대신. 그래서 village 액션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아, 추가 요소가 있, 있고요.
이거는 힌트 토큰이라는데 아마 co-op 모드에서 사용되나 봅니다. 아직 co-op 모드는 안 해봐서 확실하게 잘 모르겠고요. 보면은 어떤 아이콘이 몇 번 맵에 있는지 뭐 그런 걸 보는 걸까요? 아니면 레거시 타일들인가? 아, 이게 그 해방 액션 모듈, 해방 모듈을 넣어서 플레이할 때는 보드 옆에 이걸 둡니다. 싸움을 할 때 나라 타일을 뽑, 그 컴뱃 타일을 뽑고 그 나라를 위해 싸울지 아니면 그 나라를 향해 싸울지, 향해가 맞나요? <laughs> 향해 싸울지 정합니다. 만약 그 나라를 위해 싸운다면은 그냥 기본 액션과 똑같고요. 만약 그 나라를 향해 싸운다면은 요걸 봅니다. 이제 그래서 큐브를 그 도시에서 빼내고, 아, 어딨지? 큐브 하나를 어떤 도시에서 빼내고 점수를 받은 후에 그 큐브를 여기다 놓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보너스를 얻고요. 그 아래에 있는 보너스. 뭐 그런 새로운 액션이 생겼고, 새로운 시티 액션 두 장, 시티 액션 타일 두 개가 생겼습니다. 보면은 여기서는 삼을 내면은 아마 제 일꾼을 보드에 놔서 새로운 액션 스페이스가 되는 예, 예, 액션을 한번 사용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거는 같은 물건 두 개를 내면은 오 doubloon 얻기. 그리고 이게 Flying Dutchman promo. 그래서 이걸 달성하면은 팔 점 얻고, 다음, 다음부터 그 손에 카드 한 장 더 갖고 있을 수 있고, 이게 새로운, 이게 새로운, 아, 퀘스트 타일인데 이 보너스가 얼마나 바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보기엔 똑같은데 아마 요 그림 때문에 바뀐 거 아닐까 해요. 이 그림에 맞추기 위해서. 이게 옛날 거 같았으면은 색깔이 안 맞으니까. 그다음에 이것도 보겠습니다. 이게 플레이어 파워 타일들.
플레이어 파일 사용, 플레이어 파워를 사용 안 할 때는 이쪽 면을 사용하는데 그냥 이걸 unlock하면은 이 코인 벌고 컴파스 하나 받고, 그래서 두 개까지 갖고 있을 수 있고요. 갖고 있을 수 있고요. 그 뒤집으면은 이제 그 플레이어 파워, 예를 들어 이거는 unlock하면은 unlock했을 때 일 골드를 내면 십 점, 그리고 카드에, 제 손에 있는 카드에 설탕은 wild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unlock했을 때 코인 사를 내면 십 점 벌고 village 액션 하나를 더 할 수 있나 봐요. 이거는 unlock하면 사, 사 골드 내면 십 점 벌고 village 액션으로 tobacco 두 개를 내면은 오, 오 코인 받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플레이어 파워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프랑스 아, 도시나 마을에 멈추면은 이 골드, 아, 이 코인 벌고 뭐 그런 식의 여러 가지 플레이어 파워들 타일이 있습니다. 플레이할 때는 그래서 setup할 때 세 장을 뽑아서 보고 하나 랜, 하나 고르고요. 근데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 디스크 두 개를 빼내서 unlock을 해야 합니다. 이게 단발 카드, 이게 Cooperative in the Caribbean 시나리오용 카드, All Inclusive라는 시나리오 카드, Unrest 시나리오, The Rescue 시나리오. 새로운 솔로용 카드, Jock 카드들. 그 이게 기본 솔로 모드 진의 새로운 카드 두 장, B하고 C가 들어있네요. 잠시만 이 dual layer 좀 조금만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게 dual layer인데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디스크 놓는 것도 아직 완전히 개선되지가 않았어요. dual layer인데 디스크 하나밖에 안, 고정이 안 돼요. 그래서 위에 하나 더 놔야 되는데 이건 그냥 그대로 아직도 <laughs> 그 미끄러지고 이렇게 플레이하다가 툭 건드리면 또 떨어지고. 차라리 이걸 그냥 옆으로 이렇게 두 개 했으면 낫지 않았을까요? 이것도 그래도 큐브는 괜찮습니다. 큐브. 자, playthrough 영상을 찍게 된다면 어떤 시나리오를 플레이해 볼까요? 경쟁하는 시나리오 플레이해 볼까요? 아니면 협력 모드를 플레이해 볼까요? 아마 playthrough를 만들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가지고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Maracaibo The Uprising 확장 unboxing이었습니다.